안녕하십니까, 최주원입니다.
됐어요!
아, 오늘은 어, 뭐 할 거예요? 실종된 친구를 찾아라.
시즌 투잖아 이 멍청아.
아, 알았어.
이 쓰레기 멍이야.
어, 실종된 친구를 찾아라 시즌 투 또 해요? 아무튼 아, 이야기 진행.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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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 허리가 너무 아파.
편지 풀어. 아, 풀었네요. 미안해요.
어.
뭔 소리야.
아, 왜 때려?
내 맘이야 이 멍청아. 잠깐만.
얘들아.
아, 어둠의 여왕 루피. 아, 아 이제 아니구나. 미안해.
어, 됐고. 큰일 났어, 큰일. 뭔데 또 뭔 사건이야?
아, 더 큰 일 있어. 바로 바로 네가 이제 어둠의 여왕이 아니게 됐다는.
막
근데 아 근데 너 진짜 어둠의 여왕이 됐던 거 기억 안 나?
어, 기억나.
나 아직 그래서 네가 아직 애들이
야, 그거 지금 어둠의 여왕을 물리쳐. 이미 다 끝난 지가 언젠데.
아 그래도 광고하면 좋잖아.
응, 그래. 얘들아, 토토로가 다시 실종됐대.
어 어쨌든
뭐? 아, 수나빠진 녀석 다시 실종이 돼?
그럴 리가 없잖아. 토토로 어디 갔어? 토토로 원래 없긴 했지만
여기 전단지야.
어 메, 메카드 같긴 하지만 전자지군.
토토로를 찾아주세요. <laughs> 토토로가 실종된 친구랍니다. 나이 여섯 살.
뭐, 어? 어? 어?
아, 같은 나이잖아.
어? 어?
같은 나이잖아.
어? 어?
같은 나이잖아. 같은 나이 여섯 살.
너는 게 제일 좋아.
제제죠. 아, 됐고.
아우.
진짜네. 그러면 근데 오늘 캠핑카 없는데?
헉! 잠깐만. 그 말은 그 두 악당도 돌아왔단 말.
캠핑카 없어. 마귀랑 해먹어버렸을까? 그럼 그럴 리가 없잖냐. 그럼. 아니, 충분한 가능성은 있지만 뭐 아무튼 그게 없다는데 어떻게? 뭐야? 어? 방금 전에 해머브로스의 뒷모습이 보인 것 같은데?
아니야, 착각이겠지.
그래, 근데 차가 없는데?
장난 아니야!
차가 없다고? 그럼?
장난아, 이 멍청한, 이 멍청한 악어! 이런 생각도 없는 악어!
윙.
어? 어, 만능이다!
싱. 저게 뭐야?
무지막지하기 콩!
근데 바퀴가 약간 후, 후, 후진 것 같은데?
쓰레기 같군.
어, 기울어지기도 잘하고.
지가 만든 거.
짜잔!
오, 근데 바퀴가 정말 쓰레기같이 싸구려네.
오. 어, 근데 이거 뭐냐?
이거?
아, 여기가 아니나? 뒤에 뭐가 있는 것 같다. 아, 기울어지겠다. 아, 조심, 조심. 조심해서 다뤄야 돼, 이거.
뭐가 있다고 그래.
여기 뭐가 있는데 차가 없네. 뭐야, 그냥 아무것도 없던. 어? 방금까지 없었는데 미니카가 있다.
미! 미리네 아니야, 너? 미리네!
띠릿 띠릿.
오랜만이야.
누구시죠? 미리네 아닙니다. 슈잉. 제가 봤을 때 저거 순살, 순찰 로봇을 미리네랑 비슷하게 만든 것 같다.
똑같은데.
어, 똑같지만. 싱. 아무튼 들어가. <clears throat> 근데 바퀴는 좀 싸구려 같은데. 이제 내부 구성부터 확인해보자. 윙.
오, 사다리가 있어. 가보자.
오, 오, 아버님 신경 써시나 본데요. 아버님이 직접 만 제작하신 거죠?
네, 제가 제작했죠. 근데 여기가 지금 글루건이 좀 빠져가지고 원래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오. 의자야, 이건?
아니, 침실이요.
의자예요? 오, 침실에도 제법 잠, 이, 이거 계란 껍데기로 만든 거죠?
네, 잠깐 이거 좀 잡아주실래요?
아, 진짜.
아, 플리즈.
이거 봐봐요.
근데 이거 뭐냐, 크랑? 설마 이거는 그런 거 같지 않냐, 크랑? 야, 야, 살살, 살살, 살살 잡아. 이거 누가 봤을 때 발냄새, 발냄새 제거 같다, 크랑.
응, 그런가? 어쨌든, 그, 그럼 일 층, 으악!
와, 아무튼 침대 좋고.
가장 가운데, 가, 가운데 부분부터.
아, 가운데, 가운데 부분부터.
가운데 부분은 시청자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아, 이렇게 보면 잘 보이죠?
의자로 구성, 이렇게 의자로 구성이 돼 있고요. 이렇게 전과는 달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눕게 되어 있는 그 근데 지금 껌껌해서 잘 안 보이실 테고.
눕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사다리가 있어.
오, 오, 의자 하나?
의자다. 어, 잠깐만. 크랑크랑크랑. 레 식당이다, 크랑.
우와, 레스토랑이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구울 수 있는 갑판을 만들어봤어.
우와, 엄청 잘하셨네. 신경도 쓰셨나 본데요. 벤치도 있고. 그러면 어, 어 여기, 여기 놀이방인가?
어, 그리고 보니까 이거는
슈. 어, 이것은 추억의 그네.
이거 어디 가나 했더니 여기 있었구나, 크랑.
슈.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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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오, 바퀴는 좀 싸구려지만 우리가 놀긴 좋겠네. 아, 잠깐만. 어, 여기 화장실도 있다. 여기 보면은 변, 변기, 세면대.
그리고 여기는 뜨거운 뜨거운 물이랑 차가운 물은 나오는 거고요. 여기 두 개를 클릭하시면 뜨거운 물, 따뜻한 물이 나와요.
오.
뜨거운 물을 원하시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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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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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잠깐 기다려. 어, 근데 다 알겠는데. 어, 맞죠?
음.
다 알건 알겠는데 짐을 싸야지.
음. 짐은 이 편에서 싸자.
야, 짐을 뭐가 싸냐, 그럼. 저기 지금 별게 다 있는데, 그럼. 그치?
어, 나, 뭐, 뭐, 그러면, 자, 뽀로로 친구들의 모험 기대해주세요. 이 편에서 오늘, 오늘은
그럼 어, 잠깐만. 이 편에서 식량을부터 싸야겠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담아서 가게.
아, 그냥 해요.
아, 네. 안녕.